여러분 혹시 매달 약값 때문에 가계부를 보며 한숨 쉬신 적 있으신가요? 고혈압약, 당뇨약에 각종 영양제까지 합치면 한 달에 몇십만 원씩 나가는 그 돈이 아깝다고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실 거예요. 그런데 만약 제가 여러분께 똑같은 약을 절반도 안 되는 가격에 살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말씀드린다면 믿으시겠어요? 지금 이 순간 대한민국 약국업계에 큰 변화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창고형 약국이라는 새로운 형태의 약국이 등장하면서 기존 약국들과 갈등이 생기고 있어요. 심지어 공정거래위원회까지 조사에 나선 상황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의 약값 부담을 크게 줄일 수 있는 방법을 알게 되실 거예요. 첫째, 창고형 약국이 무엇인지, 그리고 기존 약국과 어떤 차이가 있는지 정확히 알려드릴게요. 둘째, 약국업계 갈등의 진짜 이유와 앞으로 어떤 변화가 올지 미리 알고 대비하실 수 있을 겁니다. 셋째, 어디서 어떻게 약을 사야 가장 안전하고 경제적인지 명확한 기준을 드릴게요. 그리고 이런 중요한 정보를 놓치지 않으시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이지만 여러분이 받을 수 있는 가치는 수십만 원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창고형 약국에 대한 모든 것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창고형 약국은 말 그대로 창고처럼 넓은 공간에 마트 형태로 의약품과 건강기능식품을 진열해 놓고 파는 약국입니다. 기존 약국과 가장 큰 차이점은 판매 방식이에요. 일반 약국에서는 약사가 카운터 뒤에서 약을 꺼내주는 방식이었다면 창고형 약국에서는 소비자가 직접 카트를 끌고 다니면서 마트에서 장보듯이 약을 고를 수 있어요. 여기서 중요한 건 OTC 의약품이라는 개념입니다. 오티씨는 처방전 없이 살 수 있는 일반 의약품을 말해요. 타이레놀 같은 해열 진통제, 소화제, 종합감기약, 비타민 등이 바로 OTC 의약품이죠. 반대로 이티씨는 의사 처방전이 있어야만 살 수 있는 전문의약품입니다. 항생제, 고혈압약, 당뇨약 같은 것들이에요. 창고형 약국에서 주로 파는 것은 OTC 의약품과 건강기능식품입니다. 처방전이 필요한 전문의약품은 여전히 기존 약국과 똑같은 방식으로 판매하고 있어요. 그런데 정말 놀라운 건 가격입니다. 타이레놀 같은 해열진통제는 일반 약국에서 칠천 원 정도 하는데 창고형 약국에서는 이천 원대에 팔고 있어요. 소화제도 마찬가지입니다. 일반 약국에서 오천 원 하는 소화제가 창고형 약국에서는 천오백 원에 팔리고 있거든요. 비타민이나 오메가쓰리 같은 건강기능식품은 더 큰 차이를 보입니다. 어떤 제품은 일반 약국 가격의 절반도 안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데 이런 저가 판매에 불을 붙인 건 다른 곳이었어요. 바로 다이소입니다. 올해 이월 말 다이소가 전국 이백여 개 매장에서 건강기능식품 판매를 시작했어요.
일양약품, 대웅제약, 종근당 건강 같은 유명 제약회사 제품들을 삼천 원에서 오천 원 사이에 판매하기 시작한 거예요. 똑같은 제품이 일반 약국에서는 일만 오천 원에서 이만 원 사이에 팔리고 있었거든요. 다이소 가격이 기존 약국 가격의 오분의 일 수준이었던 거예요. 사람들이 몰렸습니다. 다이소 건강기능식품 코너는 연일 품절 사태가 벌어졌어요. 하지만 이 상황이 오래가지는 못했습니다. 단 오 일 만에 일양약품이 다이소 공급을 전면 중단한다고 발표했어요. 이어서 대웅제약과 종근당건강도 공급 중단을 검토한다고 밝혔습니다. 바로 대한약사회가 강력하게 반발하고 나선 겁니다. 약사회는 성명서를 내고 언론 인터뷰를 통해 다이소의 저가 판매를 강하게 비판했어요. 약사회의 주장은 이랬습니다. 다이소가 이렇게 싼 가격에 건강기능식품을 팔면 소비자들이 기존 약국에서 과도한 이익을 취했다고 오해할 수 있다는 거였어요. 또한 약국의 전문적인 상담 서비스가 저평가될 수 있다고 우려를 표했습니다. 결국 제약회사들이 하나둘씩 다이소 공급을 중단하게 되었고 소비자들은 다시 비싼 약국 가격을 감수해야 하는 상황이 되었어요. 하지만 이 과정에서 중요한 문제가 제기되었습니다. 약사회의 이런 행동이 공정한 경쟁을 방해하는 것이 아니냐는 지적이 나온 거예요. 그리고 마침내 정부가 움직였습니다. 삼월 십삼일과 십사일 이틀에 걸쳐 공정거래위원회가 대한약사회 사무실에 현장 조사를 실시했어요. 공정거래위원회가 직접 나선다는 건 단순한 문제가 아니라는 뜻입니다. 조사하는 핵심은 이겁니다. 약사회가 제약회사들에게 압력을 넣어서 다이소 공급을 중단하게 만들었는지 여부예요. 만약 이런 의혹이 사실로 밝혀지면 약사회는 공정거래법 위반으로 처벌을 받을 수 있습니다. 공정거래법이란 쉽게 말해서 시장에서 공정한 경쟁이 이루어지도록 보장하는 법이에요. 특정 단체가 자신들의 이익을 위해서 시장 경쟁을 방해하면 안 된다는 거죠. 구체적으로 약사회가 위반했을 가능성이 있는 조항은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사업자 단체 금지 행위입니다. 이건 업계 단체가 회원들을 위해서 다른 사업자의 영업을 방해하거나 제한하는 행위를 말해요. 둘째는 우월적 지위 남용입니다. 약사회는 전국 약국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가입한 강력한 단체예요. 이런 지위를 이용해서 제약회사들을 압박했다면 우월적 지위 남용에 해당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더 중요한 쟁점이 하나 더 있어요. 약사회의 반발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번에는 창고형 약국을 직접 겨냥하기 시작한 거예요. 약사회는 창고형이나 마트형이라는 명칭 자체를 사용하지 말라고 요구했습니다. 약국은 의료기관이지 마트가 아니라는 논리였어요. 이런 명칭이 약국의 전문성을 훼손한다고 주장한 거죠. 하지만 소비자들의 반응은 달랐습니다. 소비자 단체들은 오히려 약사회의 행동을 비판하고 나섰어요. 소비자 단체들의 주장은 명확했습니다. 건강기능식품은 엄밀히 말하면 약이 아니라 식품이에요.
따라서 소비자들이 어디서 사든 자유롭게 선택할 권리가 있다는 거죠. 또한 약국의 저가 유통을 제한하는 것은 소비자의 선택권을 침해하는 행위라고 지적했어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사실 하나를 짚고 넘어가야 해요. 약사회가 이렇게 강하게 반발하는 진짜 이유가 뭘까요? 표면적으로는 전문성 보호나 소비자 안전을 내세우고 있지만 실제로는 경제적 이해관계가 걸려 있는 거예요. 전국 약국 수는 계속 늘어나고 있어요. 약국이 늘어나면서 경쟁은 치열해지고 수익은 줄어들고 있습니다. 특히 처방전 수익보다는 OTC 의약품이나 건강기능식품 판매에 더 의존하게 되었어요. 그런데 창고형 약국이나 다이소 같은 곳에서 저가 판매를 하면 기존 약국들의 수익에 직격탄이 되는 거죠. 그렇다면 정부는 이 문제에 대해 어떤 입장을 취하고 있을까요? 보건복지부와 공정거래위원회는 현재 상황을 지켜보고 있다는 입장입니다. 복지부의 공식 견해는 이렇습니다. 약사가 제대로 상담을 하고 약사 자격 요건을 지키기만 하면 법적으로 문제가 없다는 거예요. 즉 창고형 약국이라는 판매 방식 자체는 불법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다만 약사법에서 요구하는 복약지도나 상담 의무는 반드시 지켜야 한다고 강조하고 있어요. 그렇다면 동네 약국들은 이런 변화에 어떻게 대응하고 있을까요? 일부 약국들은 벌써부터 위기감을 느끼고 있어요. 특히 건강기능식품이나 OTC 의약품 판매 비중이 높은 약국들은 직접적인 타격을 받고 있거든요. 하지만 모든 약국이 위기에 처한 건 아닙니다. 오히려 이런 변화를 기회로 보는 약국들도 있어요. 전문 서비스를 강화하는 방향으로 차별화를 시도하는 거죠. 예를 들어 당뇨나 고혈압 관리를 위한 개별 상담 서비스를 확대하거나 정기적인 건강 체크 서비스를 제공하는 식으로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창고형 약국도 만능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분명한 한계와 단점들이 있어요. 첫째는 상담 서비스의 질적 차이입니다. 창고형 약국은 대량 판매에 중점을 두다 보니 개별적이고 세심한 상담은 상대적으로 부족할 수밖에 없어요. 둘째는 접근성 문제입니다. 창고형 약국은 대부분 교외 지역의 넓은 공간에 위치해 있어요. 대중교통으로 접근하기 어려운 경우가 많고 차가 없으면 이용하기 힘들죠. 셋째는 응급상황 대응입니다. 갑자기 약이 떨어지거나 응급하게 약이 필요한 상황에서는 가까운 동네 약국이 훨씬 유용해요. 그렇다면 해외에서는 이런 변화가 어떻게 진행되고 있을까요? 미국의 경우 이미 오래전부터 코스트코나 월마트 같은 대형마트에서 약국을 운영하고 있어요. 또한 씨브이에스나 월그린스 같은 대형 약국 체인들이 시장을 주도하고 있죠. 유럽도 마찬가지예요. 독일이나 영국에서는 온라인 약국이나 대형 약국 체인들이 활발하게 운영되고 있어요.
이런 해외 사례들을 보면 우리나라의 변화도 어느 정도 예측할 수 있어요. 아마도 앞으로는 전문성을 바탕으로 한 동네 약국과 가격 경쟁력을 앞세운 대형 약국이 공존하는 형태가 될 가능성이 높아요. 소비자 입장에서는 선택의 폭이 넓어진 거죠. 급한 약이 필요하거나 전문적인 상담이 필요할 때는 동네 약국을 이용하고 비용을 절약하고 싶을 때는 창고형 약국을 이용하는 식으로요. 하지만 여기서 주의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아무리 싸다고 해서 무작정 대량 구매하는 건 위험할 수 있어요. 의약품에는 유효기간이 있기 때문에 너무 많이 사두면 기간이 지나서 버리게 될 수도 있거든요. 그렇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창고형 약국과 동네 약국을 어떻게 현명하게 이용할 수 있을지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창고형 약국 이용 팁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미리 필요한 제품 리스트를 만드세요. 마트에서 장보기 전에 목록을 적는 것처럼 창고형 약국에 가기 전에도 구매할 제품들을 미리 정리해두는 게 좋아요. 둘째, 유효기간을 반드시 확인하세요. 대량으로 진열된 제품들 중에는 유효기간이 짧은 것들이 섞여 있을 수 있어요. 적어도 구매 후 육 개월 이상 남은 제품을 선택하는 게 안전해요. 셋째, 성분표를 꼼꼼히 읽어보세요. 같은 효능이라도 제조사나 성분이 다를 수 있어요. 특히 알레르기가 있으시거나 다른 약을 복용 중이신 분들은 성분을 반드시 확인하셔야 해요. 넷째, 적정량만 구매하세요. 아무리 싸다고 해서 일 년치, 이 년치씩 사두는 건 권하지 않아요. 보통 삼 개월에서 육 개월 정도 사용할 분량이 적당합니다. 다음으로 동네 약국을 언제 이용해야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첫째, 처음 복용하는 약이나 건강기능식품의 경우입니다. 새로운 제품을 시작할 때는 반드시 약사와 상담을 받으세요. 둘째, 만성질환이 있으시거나 여러 가지 약을 함께 복용하시는 경우입니다. 고혈압약, 당뇨약 등 처방약과 건강기능식품을 함께 드실 때는 전문적인 상담이 필요해요. 셋째, 응급상황이나 갑작스럽게 약이 필요한 경우입니다. 감기나 소화불량 같은 급성 증상이 생겼을 때는 가까운 동네 약국을 이용하시는 게 좋아요. 그럼 이제 두 가지 약국을 효과적으로 병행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기본 상비약이나 정기적으로 복용하는 건강기능식품은 창고형 약국에서 대량 구매하세요. 타이레놀 소화제, 종합비타민 같이 자주 쓰는 제품들은 창고형 약국에서 몇 달치씩 사두는 게 경제적이에요. 하지만 새로운 증상이 생겼거나 복용법이 궁금한 경우에는 반드시 동네 약국에서 상담을 받으세요. 약사의 전문적인 조언을 듣고 나서 같은 제품을 창고형 약국에서 저렴하게 구매하는 방법도 있어요. 또한 단골 약국을 정해두시는 것도 좋습니다.
여러분의 복용 이력과 건강 상태를 파악하고 있는 약사가 있으면 더 정확한 상담을 받을 수 있거든요. 현재 공정거래위원회 조사는 아직 진행 중이에요. 조사 결과가 나오기까지는 몇 달 더 걸릴 것으로 예상되는데 이 결과에 따라 약국업계의 판도가 크게 바뀔 수 있어요. 만약 약사회의 행위가 공정거래법 위반으로 확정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첫째, 다이소나 다른 대형마트에서도 건강기능식품 판매가 재개될 가능성이 높아요. 둘째, 창고형 약국의 확산이 더욱 가속화될 거예요. 셋째, 기존 약국들의 구조조정이 불가피해질 거예요. 반대로 약사회의 행위가 정당하다고 판정되면 창고형 약국의 확산이 제한될 수 있고 기존 약국 중심의 유통 구조가 유지될 가능성이 높아요. 정부는 이런 상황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을까요? 보건복지부는 소비자 선택권 확대와 약사의 전문성 보호라는 두 가지 목표 사이에서 균형을 찾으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구체적으로는 약사법을 개정해서 새로운 유통 환경에 맞는 규제를 만들 계획이라고 밝혔어요. 또한 건강기능식품의 유통 규제도 재검토할 예정이에요. 현재 건강기능식품은 약국 외에도 마트나 온라인에서도 판매할 수 있지만 일부 제품은 약국에서만 판매하도록 제한되어 있거든요. 그렇다면 여러분은 이런 변화 속에서 어떤 권리를 가지고 있을까요? 먼저 소비자로서 자유롭게 구매처를 선택할 권리가 있어요. 어떤 약국이나 어떤 업체에서 건강기능식품을 사든 그건 여러분의 자유예요. 둘째, 정확한 정보를 제공받을 권리가 있어요. 제품의 성분, 효능, 부작용 등에 대해 정확하고 충분한 설명을 들을 권리가 있어요. 셋째, 불공정한 거래를 거부할 권리가 있어요. 과도하게 비싼 가격을 요구하거나 강매를 시도하는 경우 이를 거부할 수 있고 필요하면 신고할 수도 있어요. 만약 약국에서 문제가 생겼을 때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 해당 약국에 직접 문제를 제기해 보세요. 그래도 해결되지 않으면 지역 보건소나 시군구청에 신고할 수 있어요. 심각한 경우에는 식품의약품안전처나 한국소비자원에도 신고할 수 있어요. 특히 가짜 의약품이나 유통기한이 지난 제품을 판매하는 경우에는 즉시 신고하셔야 해요. 온라인으로도 신고가 가능해요. 식약처 홈페이지나 일삼구팔 소비자 신고센터를 통해 신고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이런 변화가 여러분에게 미칠 영향은 어떨까요? 긍정적인 면을 먼저 보면 선택의 폭이 넓어지고 비용 부담이 줄어들 거예요. 같은 제품을 더 저렴하게 살 수 있게 되면 가계 경제에 도움이 되겠죠. 하지만 주의해야 할 점도 있어요. 너무 저렴한 가격에만 현혹되지 마시고 품질과 안전성도 함께 고려하셔야 해요. 또한 전문적인 상담이 필요한 경우에는 여전히 기존 약국을 이용하시는 게 좋다는 점도 기억해 두세요.
마지막으로 이런 변화들을 슬기롭게 활용하시려면 정보를 지속적으로 업데이트하시는 게 중요해요. 새로운 제도나 규정이 생기면 그에 맞춰서 구매 패턴도 조정하셔야 하거든요. 그래서 신뢰할 만한 정보원을 확보해 두시는 것도 필요해요. 지금까지 창고형 약국과 관련된 모든 이야기를 살펴봤습니다. 핵심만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첫째, 창고형 약국은 마트처럼 넓은 공간에서 의약품과 건강기능식품을 저렴하게 파는 새로운 형태의 약국입니다. 기존 약국 가격의 절반에서 칠십 퍼센트 수준으로 구매할 수 있어서 경제적 부담을 크게 줄일 수 있어요. 둘째, 다이소 건강기능식품 판매 중단 사건으로 약사회와 공정거래위원회 간의 갈등이 표면화되었습니다. 현재 공정거래위원회가 조사를 진행 중이고 그 결과에 따라 약국업계의 판도가 크게 바뀔 수 있어요. 셋째, 창고형 약국과 동네 약국은 각각 장단점이 있으므로 상황에 맞게 현명하게 이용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상비약이나 정기적으로 드시는 건강기능식품은 창고형 약국에서 저렴하게 구매하시고 전문적인 상담이나 새로운 약은 동네 약국을 이용하시는 거죠. 넷째, 무엇보다 현명한 선택이 최우선입니다. 아무리 저렴해도 출처가 불분명하거나 유효기간이 의심스러운 제품은 피하시고 반드시 정품을 구매하세요. 이런 변화들이 여러분에게 어떤 의미일까요? 우선 경제적으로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연간 수십만 원의 약값을 절약할 수 있게 되었으니까요. 특히 만성질환으로 꾸준히 건강기능식품을 드셔야 하는 분들에게는 정말 반가운 변화예요. 또한 선택의 폭이 넓어졌어요. 더 이상 한 곳에서만 약을 사야 한다는 부담감이 줄어들었죠. 여러분의 필요와 상황에 맞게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게 된 거예요. 하지만 그만큼 현명한 판단력도 더 필요해졌어요. 어디서 무엇을 사야 할지 스스로 결정해야 하니까요. 오늘 알려드린 정보들을 잘 활용하셔서 가장 안전하고 경제적인 선택을 하시길 바랍니다. 앞으로도 약국업계에는 새로운 변화가 계속 올 거예요. 온라인 약국이나 배송 서비스 같은 형태들도 등장할 수 있고요. 정부 정책이나 법규도 바뀔 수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이 오늘 배우신 원칙들은 변하지 않을 거예요. 안전을 최우선으로 하면서 비용은 줄이고 전문가의 조언은 존중하는 것. 이 원칙만 지키시면 어떤 변화가 와도 슬기롭게 대처하실 수 있을 거예요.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부탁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어요. 이런 중요한 정보를 혼자만 아시지 마시고 주변 분들과도 나누어 주세요. 가족이나 친구, 이웃 중에 약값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계실 거예요. 여러분이 오늘 배우신 정보를 알려주시면 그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될 거예요. 하지만 정보를 전달하실 때는 정확하게 전달해 주세요. 잘못된 정보가 퍼지면 오히려 피해를 볼 수 있거든요. 특히 안전과 관련된 부분은 더욱 신중하게 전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셨나요? 앞으로 약값 걱정을 조금이라도 덜 수 있게 되셨다면 저도 정말 기쁠 것 같아요. 이런 유익한 정보를 계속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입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의 경제적 부담을 줄이고 더 나은 선택을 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정보들을 가장 빠르게 전해드릴게요. 마지막으로 댓글로 창고형 약국에 대한 생각을 공유해주세요. 시청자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앞으로도 여러분의 건강하고 풍요로운 노후 생활을 위해 더 나은 정보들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모든 분들이 건강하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